레인보우입니다. 어서 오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레인보우가 떴습니다.
네, 일 년 팔 개월 만에 공백을 깨고 돌아오셨는데
네.
네.
오랜만에 오니까 인기가요 어떠세요?
일단 이 인기가요 무대가 너무 그리웠고요.
예?
저희가 집에서 쉬면서 인기가요를 다 봤거든요.
네.
근데 요즘 후배들이 너무 예쁘고 실력도 좋고 몸매도 좋고 심지어 어리기까지 해서 지금 너무 긴장하고 있어요, 저희.
에이, 그래도 저처럼 오직 레인보우만 이렇게 애타린 팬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어?
네, 인기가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번 앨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레인보우가 이번에 첫 정규 일 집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칠 인 칠색의 매력을 가득 담아봤는데요. 저희 타이틀곡 Tell Me Tell Me는요, 남자친구의 솔직한 속마음을 알고 싶은 여자의 이야기를 통통 튀는 노랫말로 표현했습니다. 또 게다가 저희가 지금껏 보여드리지 않았던 깜찍하고 또 사랑스러운 포인트 안무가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그렇다면 그 포인트 한번 살짝만 보여주실 수
네.
예.
네.
있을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셋, 넷.
야, 너무 귀엽습니다.
자, 레인보우의 컴백을 축하하면서
네.
네.
현우 씨가 또 준비한 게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마이크를 들어드릴게요.
자, 기대하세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사는 레인보우! 레인보우 화이팅입니다.
아, 아, 정말 귀엽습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네.
또 광희 씨도 질 수 없죠. 사행시
네.
네,
사행시.
준비하셨다고요.
준비했습니다.
레,
레몬처럼 상큼합니다.
와.
인,
인형처럼 아름답습니다.
보,
와.
보물 같은 걸그룹.
와우.
우.
우와, 정규 일집을 들고 오셨는데 현우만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상큼발랄한 레인보우의 컴백 스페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네.
이렇게 반가운 분들이 오시면 아쉽게 떠나는 분들도 있죠.
네, 이십사 세븐 머디고 튠의 가연지윤 씨가 오늘 마지막 무대라고 합니다. 정말 아쉽습니다.
아, 아쉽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먼저 각종 음원 차트를 all kill한 배치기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뮤직 스타트.
스타트!